Insight, 오늘도 수학적인 통찰 알려드립니다. 네, 많이 길진 않지만요. 가을 휴가가 끝나고 저는 플로리다에 있었고요. 올랜도에 있는 한 동네 큰 서점이 있었는데 거기 수학 파트가 있었고 거기서 책 한 권을 골랐어요. Love Triangle이고요. 현재 한국어로도 번역된 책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책을 저희 톡방에 공유를 했더니 흥규 선생님이 오늘부터 그러면 우리도 삼각형에 대해서 얘기하면 어떠냐. 가장 본질은 삼각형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주고받아졌고, 그래서 선생님 오늘 주제가 뭐라고요?
세모에서 삼각형 그 연결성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한국어로 모퉁이 코너에서 이야기가 시작된다고요?
네. 옛날 조선시대에는 그 모퉁이 또는 구석을 뜻하는 의미로 한자로 각이라고도 썼습니다. 그 구체적인 문제들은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살펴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모퉁이가 3개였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세 모퉁이가 되겠죠. 그래서 모퉁이의 그 모에서 이거를 한자로 나타내면 각, 그리고 세는 셋이잖아요. 그래서 3이죠. 그러면 사실은 세 모퉁이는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삼각형이 아니고 삼각이죠.
그죠? 각이 3개니까.
영어에서, 예.
영어랑도 똑같네요. Triangle.
그렇죠. 그 영어에서 이제 접두어로 쓰이는 게 tree입니다. tree. 그래서 셋을 뜻하는 tree. 그리고 각은 앵글이죠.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을 triangle이라고 합니다. 그럼 삼각이라고 하지 않고 왜 동양 사람들은 삼각형이라고 했을까요? 제 생각엔요, 세 모퉁이에 좀 더 명확한 의미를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그림으로 시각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형태를 나타내는 것. 그걸 우리는 도형이라고 하거든요. 한자로 도형. 그래서 그림을 원래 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몽유도원도 그러면 그 꿈속에서 거니는 그 모습의 뭐죠? 이렇게 도원, 그러니까 뭐 파라다이스 같은 그런 거를 그린 그림. 그래서 몽유도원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형태를 그린 게 도형이거든요. 그래서 이 형자를 따서 우리는 삼각형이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제가 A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모퉁이 하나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또 가서 모퉁이 하나를 또 돌았어요. 그래서 결국 제자리로 돌아와요. 그러면 모퉁이가 세 개가 생기죠. 그러면서 하나의 모양이 됐죠. 그러니까 이름을 삼각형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전에 모퉁이가 세 개여서 세모.
그렇죠.
세모에서 삼각형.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자어 표현이고요.
네.
우리 이제 순수 우리말로는 세 모퉁이, 그래서 세모. 근데 이 세모에는 이 삼각형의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세모 또는 삼각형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그런데 삼각형을 설명할 때는요, 초등학교 책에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평면 도형 중에 세 변으로 둘러싸인 도형입니다. 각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변으로 이야기해요. 왜 그러냐면 각의 개념은 회전이라는 개념이 들어있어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변으로서 삼각형을 우리는 설명할 거거든요. 삼각비라는 것도 변으로서 설명하고요. 그래서 그런 걸 담겨놓은 게 너무 의미가 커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그 각과 관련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삼각형의 이 세 점이요. 이거는 꼭지 모양을 형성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는 꼭지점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꼭지점에 형성된 요 각을 각 A, 각 B, 각 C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중학교 가면 뭐 안각, 또 삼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보조선을 그어서 뭐 내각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는
안에 있는 거를 안내자를 써서 내각이라고 하고, 쌤 선 하나만 그어주세요. BC 연장선을 그었을 때 안에 있는 각이 아닌 밖에 있는 각을 외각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옆에 있는 요각은 외각이 되고 요각은 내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삼각형에서 많이 쓸 때 삼각형 내각의 총합이 180도이다라는 걸로 많은 문제를 푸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바깥각을 외곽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삼각형에서는 이 보조선을 긋잖아요. 그럼 여기 놀라운 사실은 이 보조선이 이루는 각이 180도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그으면 이 각이 이루는 각이 180도죠. 선을 형성하잖아요. 이것도 180도죠. 그래서 여기에는
보통 각에 대한 내용을 이제 두 개의 반직선에 대한 내용을 하고, 반직선이라고 하는 거는 시작점이 있고, 그러면 요 시작점에서 요렇게 되어 있는 벌어져 있는 요 정도를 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각의 일직선, 직선에 대한 요 각을 우리는 요만큼 평각이라고 하고 요 각을 180도라고 하는 거죠.
이게 수학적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것은 회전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어서 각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만 이거는 좀 더 확장된 얘기고요. 단순하게는 이제 이렇게 회전의 의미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원으로 보면 반바퀴 회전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180도입니다. 그런데 삼각형의 요 안에 형성된 이 세 각의 합이 180도라는 거는 어떤 방법으로 알았을까요?
가장 우리가 쉽게 하는 거는 삼각형 그 세 모퉁이, 귀퉁이를 잘라서 붙여보면 일직선이 되더라 하는 걸 많이 하죠.
예, 그러니까 색종이가 됐건 종이가 됐건 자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이제 우리는 그려서 오려내게 됩니다. 그래서 점을 하나 내부에 찍고요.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려냈다고
오늘부터 삼각형 시리즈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해봅시다. 그때 이 각을 제가 점으로 표현하고요. 이 각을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 각은 뭐 별표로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그래서 이걸 종이를 찢어서 표현을 해보면 세 각이 일직선에 놓인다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뭐 이렇게 표현이 되면 이게 별표, 이렇게 여기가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ABC가 이 한 점에 이 꼭지점을 모아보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렇게 모일 때 애들이 되게 신기해요. 진짜 직선이 되네요. 이게 예상이 안 되다가 처음 수학 배우던 애들은 되게 신기해하죠.
예. 이런 활동에서의 의미는 이 종이 조각들을 한 곳에 모은다라는 거, 그리고 얘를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한다는 거.
그런데 꼭 이렇게 찢어서만 보여줄 수 있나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평행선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게 유명하죠. 수학의 역사에서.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면 요 삼각형에다가 평행선, 평행한 선을 그어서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그래서 평행선의 이제 성질에는 나란한 선이라고 저희는 1900년대 초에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나란한 선. 우리 말로 표현을 했을 때는. 그랬을 때 나란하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요.
만나지 않는다라는 건데 이게 조금이라도 각이 생기면 언젠가는 만나잖아요. 근데 언젠가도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를 엄밀하게 수학적으로 설명하는 게 되게 어렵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평행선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직선이 L이고 이 직선이 M이라 그러면 이것을 나란하게 정말 똑같은 그 방향으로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을 때 겹쳐진다는 뜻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각이 이 각하고 똑같아지겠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런데 이 각과 이 각도 똑같을까요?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마주보고 있는 각이니까 똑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면 이런 투명한 거를 가지고 저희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게 평행하게 제가 잘 나왔거든요.
네.
그럼 얘를 볼게요. 그럼 겹쳐지잖아요.
네.
그럼 여기 보실 때 이 삼각형이 이 변과 이 변이 어때 보입니까? 같아 보이지 않아요?
네.
왜 같을까요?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건요. 얘를 이렇게 변형을 해도 삼각형의 모양이 다양해져요.
네.
만들 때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한번 제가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여기서 하나를 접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저기 여기가 이제
여기 바닥에다가 한번 올려봐 주세요.
예, 그럼 더 잘 보이나요?
네.
여기에다 제가 이렇게 점을 이렇게 찍어 볼게요. 그죠? 그럼 얘가 이렇게 겹쳐지면서 여기 점이 이게 찍히죠?
어허, 각이 똑같아 카피 되겠네요.
예. 그럼 요 선에 생기죠?
네.
그러면 이 각하고 그러니까 이게 요 경우 얘는 또 여기다가도 점을 한번 뭐 이 생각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그렇죠? 얘는 이제 평행선에 하나 더 그으면 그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해서 보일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는 목표는 이거는 아니고요. 하여튼 이걸 가지고 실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네임펜을 가지고 표시하시면 이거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지거든요. 예, 그려보면 훨씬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그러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을 평행선을 가지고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선생님 얘기해 주시려고 했던 부분은 이제 평행하다. 평행하다는 건 나란하다. 나란하다라고 하는 걸 어떻게 증명할까라고 하는 것을 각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 각에서 같은 위치각, 여기에서 같은 위치각, 이걸 동위각이라 하는데 평행하면 각이 같다. 평행하면 요렇게 엇갈려 있는 요 각이 같다. 요 두 개 설명해 주시려고 하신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마주보는 각은 맞꼭지각이라고 하고요. 꼭지각이 서로 마주보고 있다. 같은 거고요. 얘하고 얘는 서로 엇갈려 있잖아요. 그래서 엇각이라고 하고, 또 이 각과 이 각은 나란히 평행이동을 시켰을 때 겹쳐진다는 의미에서 위치가 같다.
진짜 평면 도형은 평행을 이용해서 많이 풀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럼 선생님 삼각형과 평행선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더 보여주세요.
예, 삼각형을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이럴 때 평행선을 어떻게 그을 것이냐가 이제, 예,
이 그림이랑 비슷하게 하려면 BC랑 평행한 A를 지나가는 평행선을 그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평행하다는 의미를 이렇게 보통 수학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이렇게. 그럼 아까 이 각하고 이 각은 뭐라 그랬죠? 서로 엇갈려서 엇각으로서 같습니다.
억각으로 서로 같죠.
그 다음에 이 각은 뭐죠? 서로? 예, 같아요.
억각으로 같죠.
그러면 이 각을 제가 별표라고 하게 되면,
A, B, C가 다 모였네요.
예, 그래서 B가 여기로 오고요.
오, 평행선 하나로 자르지 않아도 이 모양이 그대로 연출되네요.
C가 이쪽으로 옵니다. 그렇죠. 이건 이제 수학적인 사고입니다.
네.
색종이로 그리고 오리고 찢고 또 배열해보고 이렇게 없이도 아마도 파스칼이 이 방법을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허.
어린 나이에. 그래서
선생님 꼭 BC만 평행선을 그어야 되나요? 혹시 AB로도 가능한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AB나 변 AC에 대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삼각형 ABC를 생각하면요. 이번에는 이 각에 대해서 평행선을 그어보죠. 그러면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여기도 연장선을 그어봅시다. 그럼 요 각은 뭐하고 똑같을까요?
네.
이게 평행하니까. 요 각.
아, 이번엔 동위각이 되겠네요.
예, 이거는 이제 동위각을 이용합니다. 아까는 엇각을 이용했어요. 동위각이죠. 그럼 또 이게 평행하니까 이 각하고 이 각은 어떤가요?
엇각으로 갔죠.
예, 엇각으로 갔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그러면 결국 C라는 각은 이거고, 그래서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이 결국 이 각하고 똑같은 거죠.
어호, 이렇게 삼각형을 귀퉁이를 잘라서 보는 방법 이외에도 평행선을 이용해서도 볼 수 있네요.
예. 그럼 여러분, 예.
쌤, 그냥 이 평행선 말고 그냥 색종이에서 종이 접기 방식으로는 그냥 안 되나요? 안 찍고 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상당히 제 생각에는 정말 예술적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수학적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 기대가 되네요.
예. 왜 그러냐면 아까 찢는다라고 하는 액션이 들어간 방법도 담겨 있고요. 또 이 새로운 결과를 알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해보겠습니다. 어떤 삼각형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삼각형을 여러분이 이렇게 그리시고 뭐 종이를 오려보면 더 재밌습니다. 여기에 이제 각 변의 중간점, 중점을 잡습니다.
중점은 AB를 이렇게 맞잡아서 접으면 중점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요 길이하고 같다는 거고요.
AC, AB 맞잡아 접으면 중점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이제 놀라운 점은요. 요 각을, 그죠? 이 종이를 접어요. 이렇게 점선으로. 그러면 제가 편의상 이렇게 표시할게요.
중점만 연결했는데도 뭔가 평행선이 보이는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점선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대칭시킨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요 각이 어디로 오냐면 여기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려보면 마치 물 위에 그림자가 생긴 것처럼 이 선을 기준으로 얘가 반사가 됩니다. 이렇게.
중점대로 그대로 접었으니까 카피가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얘를 접어줍니다. 얘를 접어주면, 그쵸, 요 선에 대해서 분하고 요 선분이 같아집니다.
그건 이제 선대로 접어주는 거죠? 그러면 B각도 옆에 카피가 되겠네요.
예,
옆에 이쪽으로.
그래서 요 각을 제가 점이라고 그러면 요 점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네.
그리고 또 더 놀라운 것은 이 선에 대해서 또 접어주면 아까 이 각을 저희가 별표라고 했잖아요.
네.
예, 그럼 뭐 이거를 뭐 이렇게 표현했는데 아까하고 맞춰준다면 얘를 별표로 할게요. 그럼 이 각은 이렇게 되겠죠.
오.
그럼 여기에
지금 방법은 모든 삼각형의 빗변은 그냥 두고 옆에 부분에 두 개 맞잡아서 점 맞잡아서 점 찍은 요거를 맞잡아서 위아래로 붙여버리면 정확하게 접고 접고 직사각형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직사각형, 조그만 직사각형이 두 번 겹쳐진 셈이죠. 그러니까 또 밖에다가도 할 수 있네요. 여기서 놀라운 건요. 이 놀라운 게 발견됐다는 겁니다. 이 가로축에 대해서 대칭인 도형이 여기 하나 그려지고요. 세로축에 대해서 대칭인 도형이 그려지고요. 이 세로축에 대해서 대칭인 도형이 그려지면 요 그려진 요 도형이 바로 유명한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변의 길이가 같은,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밀각은 같다라는 게 여기서도 확인이 됩니다. 상당히 놀라운 결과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우리가 많이 쓰는 세로축 대칭, 가로축 대칭이 바로 이 삼각형에 투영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도라는 것도 얻은 뿐만 아니라 이등변 삼각형이 보인다는 면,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 관한 성질은요, 중학교 수학에서도 사고력을 측정하는 문제에서 자주 등장하고 고등학교 가서도 자주 등장합니다. 꼭 기억해 둘 만한 내용입니다.
네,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180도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요, 모퉁이에서 시작됐습니다. 삼각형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예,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